안녕하세요. 한의사 지은혜입니다. 현재 산후 이 개월째이시고요. 산후부종으로 많이 고생을 하고 계셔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산후부종은 임신 중에 출산을 대비해서 늘어났던 체수분량이 출산 후에 산욕기를 거치면서도 배출이 잘 되지 못하고 체내에 남아있어서 부종을 유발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산모는 기본적으로 출산 과정을 거치면서 체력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조리 중에 가벼운 보행이나 활동이 회복에 도움이 되긴 하지만요. 골반의 힘이 떨어지고 또 전신 근육의 힘이 떨어지다 보니까 조금만 앉아 있거나 뭐 서 있는 시간이 길어져도 많이 지치기가 쉽습니다. 또 산후에 이제 또 출산하는 과정에서 혈액 손실이 많다 보니까요. 평소에 허약하셨던 분들은 빈혈이 더 심해지기도 하고 또 잘 때 식은땀이 나기도 하고 기운이 약해지는 증상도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체내의 혈류순환이 불리하게 되고 또 움직임도 원활하지 못해서 부종이 유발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림프순환이 저하되고 노폐물이 많이 정체되면서 생기는 산후부종은 대사율을 향상시키는 약으로 치료를 많이 하고요. 이 중에서도 허약체질인 경우에는 기운을 보충해주면서 면역기능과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부종 치료를 병행하게 되는데요. 어, 산후에 살찌시는 분들이 걱정이 많으세요. 내가 이 살이 계속 빠지지 않을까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산후 비만의 칠십 퍼센트가 이 산욕기, 다시 말하면 출산 후 한 육 주 동안에 많이 발생하고요. 이 기간에는 여성의 전반적인 건강뿐만 아니고 비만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인데요. 이 산후 비만의 대다수가 바로 붓기가 정상적으로 빠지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특히 임신 중에 과다한 체중 증가가 있었거나 또 임신 중독증이나 혹은 난산으로 인한 손상이 있었던 산모는 출산 후에 부종이 생기기가 쉽고 이 부종이 잘 빠지지 않아서 산후 비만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산후 부종을 잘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지금 수족냉증과 더불어서 손목과 발목의 통증, 더불어서 부종이 회복되지 않는 증상을 호소하고 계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소모된 기혈의 복구가 아직 되지 않았고 기혈 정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사실 이렇게만으로 모든 것을 평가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진찰과 진단이 필요하고요. 현재 몸 상태와 증상을 파악해서 이에 맞는 한약을 복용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기본적으로 부족한 기혈은 채워주면서 또 순환을 도와서 빠지지 않는 부종과 어혈, 노폐물을 잘 정리하시는 전문적인 한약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